6월 13일 금요일 메이저리그 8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미네소타랑 텍사스. 미네소타는 오버가 나오고 텍사스는 이제 코빈이 나오는데, 오버 같은 경우는 직전 토론토 상대로 7이닝 5피안타 2실점을 했고, 원래 홈에서만큼은 이제 극강인 투수인데 홈 시즌 최다 실점을 했습니다. 피홈런도 2개나 맞고 지금 2경기째 피홈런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좀 오버가 맞춰 잡는 투수인데 최근에 포심 구속이나 구위가 떨어지면서 맞는 타구들이 다 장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 정도로 좀 최근에 좀 떨어졌고 폼이. 그 다음에 이제 코빈인데 직전 워싱턴 상대로 8이닝 5피안타 2실점을 했고, 공을 잘 던지긴 해도 최근에 보면 이닝을 많이 못 먹는 게 문제였는데 올 시즌 처음으로 8이닝이나 먹어줬고 잘 던졌지만 승을 못 거뒀습니다. 이게 작년에 코빈 반대 해가지고 코빈만 나오면 뭐 잘 던지든 못 던지든 지던 경기가 많았는데 올해는 좀 바뀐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계속 또 잘 던져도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빈이 나오면 그냥 아 지구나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어제 페스타랑 이제 라이터 이렇게 나왔었는데 미네소타가 정배였고 배당이 미스 아닌가 싶었죠. 근데 역시나 페스타는 호투를 했고 귀신같이 호투를 했고 라이터는 4이닝 4실점으로 맞았습니다. 그 전날 이제 텍사스가 16점을 뽑았어요. 그 점수가 한 2주일치 점수를 뽑았다 생각합니다. 이게 오버가 포심 구위가 뭐 떨어졌다 해도 텍사스 빠따 자체가 기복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공략하기 힘들다고 보고, 코빈은 똑같이 호투하고 똑같이 질 것 같습니다. 코빈이 항상 지던 대로 미네 승을 보고 미네 1승까지 보고, 핸디 2.5는 그래도 텍사가 가져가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핸디는 코빈이 그래도 잘 던지기 때문에 2.5는 텍사 프렌을 보고 당연히 양투수 호투를 보겠죠. 언더사이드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 메츠랑 워싱턴인데 센가랑 소로카. 센가 같은 경우는 직전 콜로라도 원정에서 6이닝 5피안타 1실점을 했고, 뭐 콜로빠따가 사실 뭐 KBO 수준이긴 해도 쿠어스 필드에서도 퀄리티 스타트를 했고, 센가가 그나마 볼넷을 좀 주는 게 문제긴 하지만 주자 나갈 때마다 포심이나 뭐 포크볼이 완벽하게 제구가 되고 정타 자체를 맞히기가 힘든 투수입니다. 뭐 방어를 보면 나오죠. 지금 투수는 센가, 뭐 타격은 오타니, 뭐 스즈키, 뭐 지금 뭐 일본은 아무튼 메이저에서 다 1, 2등 해가지고 난리던데, 아무튼 소로카는 이제 직전 텍사스 상대로 6이닝 2피안타 무실점을 했고 복귀 후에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텍사스 타선이 워낙 기복이 심한 편이라서 아직은 뭐 더 지켜봐야 되고, 포심 구위 자체는 소로카가 점점 더 좋아지는 중입니다. 어제 경기는 피터슨이 이제 완봉승으로 5대0으로 이겼습니다. 워싱턴의 타격을 믿지 않지만 오늘은 이제 스윕전이기도 하고 소로카의 구위 자체가 올라온 것도 있고, 아무리 지금 센가라도 배트맨 배당이 1.28인데 뭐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양팀 붙으면 사실 일방적인 매치 승 경기가 아니라 좀 투수 타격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경기들이 작년부터 좀 많이 나왔어요. 갑자기 뭐 9회에 뭐 역전을 한다든지 그런 경기 많았기 때문에 워싱턴이 오늘 스윕 쉽게 안 당한다 봅니다. 승을 아예 그렇다고 뭐 매치 워싱턴 승을 보는 건 아니지만 승을 아예 패스를 하고 그냥 이걸 1무를 보고 차라리 언더와 워싱 프렌을 보겠습니다. 2.5니까 워싱 프렌 그렇게 볼게요. 그러니까 뭔가 투수로는 설명할 수 없는, 죄송합니다. 투수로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게 있다, 양 팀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콜로랑 샘프. 사실 뭐 이거는 똑같습니다. 어제도 그런데 어제도 경기 보신 분은 뭐 샌프란시스코 이정후가 나오니까 많이 보는데 뭐 저도 봤고, 결국에 뭐 콜로라도 불펜 때문에 이건 거 마인 오버 나듯이 어제도 나왔듯이 투수가 누가 나오든 샘프 쪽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불안하면 그냥 승, 아니면 2.5 마인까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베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전혀 뭐 안 불안해 보여서 그냥 뭐 2.5 마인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샘프가 언제 이렇게 참 오버를 잘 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점수가 이렇게 잘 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타격 살아났을 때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샘프 쪽 볼게요. 뭐 투수가 누가 나오든 결국에는 골로 불펜이 맞게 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경기 볼티랑 디트, 크레머랑 스쿠발인데, 크레머 같은 경우는 직전 애슬레틱스 원정에서 5이닝 8피안타 5실점을 했고, 그전 두 경기 5.1이닝 무실점, 6이닝 2실점을 했었는데, 뭐 공이 좋아서 막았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운이 따르면서 꾸역꾸역 무실점을 했었습니다. 애슬레틱스 상대로는 맞아 나왔고, 그나마 피홈런이 4경기째 안 나오는 게 좀 다행인 경기력이고, 피칭이고, 스쿠발은 직전 컵스 상대로 7.2이닝 1실점을 했고, 뭐 스쿠발이라 사실 뭐 잘 던지는 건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3경기째 볼넷이 하나도 없고 11경기 연속 볼넷이 1볼넷 이하입니다. 그 정도로 제구가 완벽하고 작년보다 구속도 더 올랐어요. 그래서 더 치기 힘들어졌고, 어제는 의문의 디트 역배라 생각하고 디트 프레임과 승을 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이즈가 무너졌죠. 에플린한테 막혀서 디트가 졌는데 불펜도 패전조를 내면서 뭐 대량 실점까지 했습니다. 스쿠발이라 크게 뭐 의심하지 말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전 세계인이 아마 디트를 보겠죠. 뭐 내일 경기 중에 제일 많이 몰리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그래도 볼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디트 쪽 다 보고 디트 승에 디트 1승에 언더에 디트 2.5 마인까지 보고 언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뭐 몰려도 디트 말고는 뭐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 스쿠발에 좌투수 약한 볼티다 이러면 뭐 반대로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경기, 이거는 미정이라서 패스했는데 생겼네요. 처음 보는 투수가 생겼는데 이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투수가 미정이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없었었는데 아직 배정이 안 됐었는데 새로운 투수가 나왔네요. 이건 분석을 안 해서 일단은 양키스 경기로 하겠습니다. 캔자스시티랑 양키스, 루고랑 워렌인데, 루고 같은 경우는 직전 화삭 원정에서 5이닝 5피안타 2실점을 했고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 두 경기째인데 정타 허용도 많고 지금 포볼도 많이 내주는 중이에요. 안 그래도 루고가 피홈런이 좀 나오는 투수인데 복귀 후에 두 경기째 벌써 3개나 맞고 있고, 루고가 이제 던지는 구종은 많은데 결정구 자체가 없는 게 좀 문제입니다.
그 다음 이제 워렌인데 직전 보스턴 상대로 5.1이닝 4피안타 3실점을 했고 양키스가 초반부터 7점이나 좀 뽑아줘서 아무 부담 없이 잘 던지다가 갑자기 5회에 혼자 흔들리면서 포볼을 내주고 맞으면서 4실점을 했는데 두 경기째 지금 포볼이 4개씩 해서 8개입니다. 총. 오늘은 또 원정이라서 더 못 던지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 어제는 부비까지 털리면서 양키스가 이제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근데 루고도 부상 이후에 제 폼이 아니고 워렌의 원정이 불안하긴 하지만 캔자스시티가 점수를 뽑으면, 만약에 뽑는다 하면 선취점을 뽑는다 하면 양키스도 뭐 그만큼 뽑으면서 sweep 충분히 하지 않을까 봅니다. 승은 양키스를 가고 그래도 sweep전이라 핸디는 캔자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양키 승을 보고 승 1패 1무 볼게요. 그리고 다득점을 보고 그래도 핸디는 캔자스 시티가 가져가지 않겠나 캔자 프렘 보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시컵이랑 피츠버그 타이온이랑 힌인데 타이온 같은 경우는 직전 디트 원정에서 7이닝 3피안타 1실점을 했고 지금 뭐 4연승 중입니다. 타이온 나올 때 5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중이고 실투에 뭐 피홈런 1개 2개씩 내주는 거 제외하면은 나머지 공들은 포심 제구가 이제 워낙 좋아서 정타 맞히기도 힘들고 최근에 구위도 점점 좋아지는 중이에요. 그 다음 이제 힌인데 직전 필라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1실점을 했고 올 시즌에 이닝 자체는 좀 많이 못 먹고 있고 포심 구속도 좀 떨어졌습니다, 확실히. 근데 제구가 워낙 좋아서 상대 타자들이 정타를 좀 맞히기 힘듭니다. 그 다음 이제 이 경기가 C컵은 필라 상대로 losing 시리즈, 피츠버그는 마이애미 상대로 winning 시리즈를 하고 왔는데 사실 양 투수 다 뭐 최근 페이스나 올해 보면 뭐 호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다르게 생각, 피츠버그 불펜이 특히 승리조나 추격조 뭐 최근에 너무 좋아요. 피츠 타선이야 뭐 기복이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양선발 생각했을 때 아마 접전 1점 승부 될 것 같은데 이거 타이온이 최근에 좋고 뭐 히니가 원정에서 불안하게 해도 C컵을 뭐 안 보겠습니다. 그냥 이거 피츠 쪽 볼게요. C컵 타격도 못 칠 때는 진짜 못 치기 때문에 이거 그냥 피츠 승을 보겠습니다. 오히려 승 1패는 1무를 보고 저득점과 피츠 프레임 보겠습니다. 히니가 의외로 호투하면서 피츠의 불펜이 이렇게 잘한다고 하면서 의외로 잡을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경기 휴스턴이랑 화삭, 발데스랑 마틴인데, 발데스 같은 경우는 직전 피츠버그 원정에서 7이닝 4피안타 2실점을 했고, 그전 템파베이전에 1실점하고 완투승을 해서 조금 맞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히려 공이 더 좋았습니다. 헛스윙이 더 많이 나오면서 삼진을 11개나 잡았고, 최근에 피칭 보면 뭐 거의 싱커가 미쳤어요. 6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중이고, 마틴 같은 경우는 직전 캔자스시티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2실점을 했고, 피홈런이 2개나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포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단은 화이트삭스 투수 중에 이닝 자체도 제일 길게 먹어줄 수 있고, 뭐 피홈런만 조심하면 퀄리티 스타트는 충분히 좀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 생각합니다. 어제 버크가 이제 일찌감치 맞으면서 휴스턴이 쉽게 게임을 잡았습니다. 오늘 역시 선발에서 차이가 나고, 어제 휴스턴이 보면 뭐 연속 안타나 뭐 밀어내기 이런 게 아니라 홈런이나 장타로 거의 다 초반부터 뽑은 점수들이라 마틴 상대로도 충분히 뭐 점수를 뽑지 않을까 봐요. 반면에 이제 하삭이 어제 2점으로 뭐 구스토 상대로도 못 치고 2점으로 묶이긴 했지만 그래도 최근 타격이 괜찮은 편이기에 좀 다득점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승은 휴스턴이 가져가고 핸디는 하삭 쪽을 보겠습니다. 1패는, 그러니까 승 1패는 패스하고 그냥 휴스턴 승을 보고 다득점을 보고 7.5는 낫다 생각하고 그래도 하삭 프렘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조합 잘해서 좀 맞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